지그비 기기를 좀 더 멀리 안정적으로 신호를 주고받게 하세요. 생활의 기술입니다. 스마트 디바이스 통신 방식을 선택할 때 와이파이를 선택할까 지그비 선택을 할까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벽 스위치를 사용하고 전구를 사용하고 하려면 지그비 방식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그비 방식은 저전력 방식이어서 벽 스위치의 핫선만을 가지고 구동할 수 있는 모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그비 기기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버튼을 사용하려면 지그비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지그비의 단점이 신호 거리가 좀 짧습니다. 스펙상으로 이십 미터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사이에 콘크리트 벽이 두 개 이렇게 있으면 신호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기는 뭐 아파트에서는 되는데 어떤 기기는 벽 하나도 제대로 통과하지 못하는 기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그비 기기를 좀 더 멀리 안정적으로 신호를 주고받게 하려면, 지그비 신호거리를 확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방법은 지그비 허브를 안정적인 것으로 구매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기기가 지그비 허브를 통해서 인터넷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지그비 허브가 신호가 좀 센 것을 써야 안정적으로 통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즈미스마트에서 나온 안테나가 달린 모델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가급적이면 뭐 일, 이만 원 더 주시더라도 지그비 허브는 하나만 설치하면 되니까 안정적인 거 그걸로 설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데 지그비 허브 좋은 거를 설치를 해도 통신이 안 되더라 하는 분이 계세요. 맞습니다. 통신이라고 한 것은 이 지그비 허브에서도 통신을 하지만 지그비 기기에서도 통신을 하는데, 지그비 기기 중에 유독 통신이 좀 잘 안 되는 약한 녀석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얘가 아무리 세도 얘가, 얘가 벽 하나도 통과를 하지 못한다고 하면 여기서 여긴 가더라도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게 잘 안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에는 zigbee repeater를 사용하면 됩니다. 아주 신호가 약한 녀석 바로 옆에다가 zigbee repeater를 갖다 놓으면 zigbee repeater가 신호를 받아서 이 zigbee repeater를 통해서 이렇게 허브까지 연결되니까 허브에서 repeater, repeater에서 기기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통신이 가능하다는 거죠. zigbee repeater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방식으로 이렇게 손가락 마디만하게 파는데 이것도 비용이 한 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어댑터도 달아야 되고요. 그런데 우리가 쓰고 있는 zigbee plug 중에서 zigbee repeat 기능이 들어가 있는 플러그가 있습니다. 또 한 만 원 정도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정도의 모양이 있는데 음, 얘네 요렇게 생긴 모양은 repeater 기능이 안 들어있더라고요. 요렇게 생긴 것들은 zigbee repeater 기능이 들어있더라고 하는 겁니다. 이 판매하시는 분도 그런 설명을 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요런 것을 열 몇 개를 사봤는데 이거는 전부 다 repeater 기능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거 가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초이스 할인으로 해서 뭐 육 달러, 칠 달러에도 나오더라고요. 요렇게 생긴 거, 예, 요렇게 생긴 것이 zigbee repeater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최근에 판매하기 시작하는 요렇게 좀 커서 안정적인 것 같은데, 에, 요거는 repeater 기능이 되지 않고 있고, 요렇게 생긴 지그비 기기도 있는데 요런 모양도 zigbee repeater 기능이 들어있지 않았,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거를 구매를 하시면 뭐 제 경험상 그 상세 페이지에서 설명이 없더라도 요렇게 생긴 것은 zigbee repeater 기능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요, 제 요 두 제품을 구매한 구매 링크를 설명글에 남겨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 기기와 함께 더 편리하고 재미난 생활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